이서야, 오늘 뭐 하는 날이라고?
캠핑 가는 날.
재밌게 놀고 오자.
네.
I love you.
아이고.
이거 다 뭐야?
놀자.
놀잇감은 왜 빌렸어?
아, 아, 엄마가 된다고. 우리 캠핑 가라고요.
캠핑 가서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리 이제 오랫동안 갈 거니까 엄마랑 차에서 재밌게 놀자.
하이, 우리가 상가우츠 놀 거예요.
얘들아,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캠핑!
우리 캠핑장 가서 재밌게 놀까요?
네네네네.
우리 자동차 오래오래 갈 건데 잘 놀 수 있어요? 여기 좀 보고 흔들어줘. 안녕.
안녕.
얘들아, 오늘하고 힘들었어요?
네.
마, 지금 뭐 먹는 거야?
맛있는 거.
소세지랑 뭐가 있어?
또.
소떡 소떡. 여기는 가평휴게소예요. 벌써 한 시인데 배고팠지? 이서 목 질려. 옆으로 먹어야지. 어. 아니, 옆으로 가- 그렇게 옆으로 가니 이렇게 옆으로. 그렇지. 어. 이제 시작해볼까요? 건들지 마, 카메라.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장갑 끼고.
언니, 달콤이.
언니 어딨어?
저기 하얀 거. 저기 하얀 데 있어요.
유사, 우리 텐트가 내려오고 있어. 너무 멋있지?
엄마, 달콤해. 저게 뭐야?
어, 손 조심해.
컨테이너 진짜. 신기하다. 멋있다.
엄마가 엄마가 되었습니다. 봐봐요. 네. 네. 엄마가 폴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여기는 데크로 이렇게 연결했고요.
이쪽에
잠깐만 한 번만 엄마 사진만 좀 찍고. 전체 풀샷입니다. 슝슝. 여기서 돌멩이로 막았고요. 아 추워. 바람 분다.
반짝이
저기 우리 텐트. 이제 우리 텐트에 좀 들어가 볼까? 반짝이 달라?
반짝 달고 싶어.
어, 일로 와 이제.
반짝이 가자 가자.
여기 계단 조심하세요.
밖에다가 하는 거 안 돼?
안에다 달아야지. 우리 집에 들어가 봅시다. 슝 들어오세요. 우리의 집입니다. 그럼 오늘은 좌식으로 했고요. 전기장판 슝. 그리고 여기 난로, 변기, 물통.
반짝이 안 돼. 뭐가 그래요, 엄마?
짜자자자. 기다려봐.
제가 반짝이가 그래요.
그리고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다. 우리 이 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 올 인석 올라가 봐.
저거 또 올라가 보세요.
지금 키 백육십칠인 제가 그냥 반드시 서도 불편하지 않아요.
엄마, 저도요.
어, 알았어요.
말하지 마세요.
올라가 보세요.
저 올라갈 때까지 말하지 마세요.
타포펜 위에다가 이걸 다니까 공기순환이 확실히 되긴 되네요.
아, 말하지 말라고요. 엄마 빨리 올라와.
어, 올라갈게요. 올라가 봅시다.
왜 가보 진짜?
그동안 지금은 엄마 이거야 이거. 지금 장난감이 한 두 개 정도 될 거예요. 엄마 이거야 이거.
올라가 보세요. 맞아요. 그거는 우리, 어!
이거야 이거야.
인사 누워봐봐. 얼마나 하는지 보자. 누워보세요. 엄청 크죠?
아, 내 거야 내 거.
루프탑. 아, 놓으세요. 엄마.
내가 그래서 오늘 재밌는 걸 해볼 거예요.
비켜보세요. 엄마, 저기 왜 등도 달아놨고요. 여기 경보기, 일산화탄소 경보기도 있습니다. 오, 바람 엄청 부네요. 지금 뭐 드시고 계신가요? 배고팠지? 하루 종일 <laughs> 굶겨가지고 엄마가. 맛있게 드세요.
반짝반짝.
별 어때?
너무 예뻐요. 이것 좀 만져봐요. 내 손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넌 뭐 하고 있어요?
음, 전 지금 잠깐
뭐 하고 계세요, 누워서?
누워서 별 보고 있어요.
지금의 감정은 어떠십니까?
너무 예뻐.
너무 좋아요? 우리 막둥이는 어떠십니까?
빨리 줘! 음, 두두.
예서야, 머리에다 뭐 하고 있는 거야? 엄마 좀 봐봐. <laughs> 후레쉬로 머리에다 하고 있는 거야?
음.
어.
반짝반짝 시작하면 돼요.
시작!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가 노래를 부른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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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가 박수를 친다. 개구리는 짝짝짝 박수를 좋아하네. 그하고 개구리는 아이 나는 직접 라면을 만들자.
시작!
나나나나나나나나 라면 오픈 라면 다운해 up and down up and down up and down 라면 같이 해보자요.
이게 언니 거네요.
빙글빙글 오징어 끝.
언니 건데.
와, 캠핑장 보십시오. 저기가 입구고요. 쭉 들어오면 매점. 그리고 저기가 저기 여기가 매점이고요. 저기가 관리실, 분리수거장. 여기서부터 십 번 이렇게 쭉 가고 쭉. 아, 좋습니다. 맞아요. 여긴 잔디밭 놀이터, 여긴 캠핑장, 저긴 글램핑장. 좋습니다. 네, 일로 오세요. 우와, 그네 타는 거야?
우리 셋이랑 같이 하는 거예요, 엄마.
무섭지 않아? 우와, 여기 이런 것도 있어? 그게 뭐야?
엄마, 우리 같이 딱지치기 하자.
아, 넌 거기서 뭐해? 아, 모래놀이 하고 있어? 와, 여기 이런 게 있네. 놀이가. 와, 농구도 있고.
같이 놀자, 빨리 와.
엄마? 우리 산책 갈 건데?
딱지치기.
우리 같이 자전거 자전거 언니, 위험해! 위험해! 언니 자전거 봐! 아니 뭐야?
Makes you wonder. Makes you wonder.